다 함께 5월의 말씀 시편 42편 5절 말씀을 암송하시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찬송가 63장 주가 세상을 다스리시니 창조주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우리 함께 믿음으로 고백하며 찬양하시겠습니다.
주가 세상을 다스리니 그 위엄이 넘쳐나고 그의 나라와 주의 영광 온 하늘에 가득하다. 저 흉악한 마귀의 무리 다 멸망케 하시는 주, 이 찬양을 주께 드리니 큰 영광을 받으소서. 주가 권능의 손으로서 이 세상을 창조하니 그의 놀라운 창조 솜씨 만백성이 경탄하네. 저 하늘의 별들도 모두 주 영광을 나타내어 늘 돌보아 주시는 주께 큰 영광을 돌립니다. 주가 세상의 피조물을 인간에게 다 맡기고 순종하라는 말씀으로 그 권위를 주셨도다. 온 땅 위에 주님의 위엄 늘 넘치며 가득하니 그 나라와 주님의 영광
온 천하에 찬란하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스겔서 43장부터 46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에스겔서 43장부터 46장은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돌아오시는 이야기를 시작으로 하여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시 시작하는데 꼭 필요하고 반드시 지켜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가르치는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에 돌아오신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이 성전을 떠나셨는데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돌아오신다. 이른바 하나님의 처소로 구분된 성전으로 귀가하신다는 뜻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 임재하시면서 새로운 역사를 만들어 가시겠다는 뜻입니다. 40장부터 48장까지 에스겔이 보는 이 환상은 사실은 미래에 이루어질 일입니다. 현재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앞으로 되어질 일을 하나님께서 에스겔에게 환상 가운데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43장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께서 돌아오셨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개하고 그들이 성결해졌기 때문에 돌아온 게 아니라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스스로 성전을 떠나셨던 하나님이 다시 찾아와 그곳에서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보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거룩하고 순결하게 살 것을 요구하신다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기 때문에 예루살렘 성전을 떠나셨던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온전히 회개하고 거룩해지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찾아와서 그들에게 기회를 주시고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온전하고 거룩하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 임재하시고 우리와 함께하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여전히 부족하고 범죄하고 타락하고 방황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 때문에 우리를 찾아오시고 우리를 만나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주시는 겁니다. 그런 주님이 성전으로 다시 돌아오신 하나님이 에스겔을 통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요구한 게 뭡니까? 이제 내가 다시 돌아왔고 성전에 임하니까 새로운 삶을 살라는 겁니다. 하나님 안에서 정말 거룩하고 순결한 백성으로 살아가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는 것을 주님은 원하셔서 성전에 돌아오십니다. 그리고 43장 12절부터 27절에서 제일 먼저 요구하신 것이 제단을 만들라는 거였습니다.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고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의 임재를 맛보는 이 제단을 만드는 것, 이것은 무슨 의미입니까? 하나님께서 제단을 제일 먼저 언급하신 것은 신앙생활의 본질이 뭔지를 가르치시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가서도 영원토록 하는 것은 예배입니다. 그러니까 내 삶이 바른 신앙생활이 되려면 예배하는 존재여야 합니다. 우리 가정도 예배하는 공동체여야 되고 교회도 예배하는 공동체여야 합니다. 때로는 봉사하기 위해, 때로는 뭘 준비하기 위해 예배를 소홀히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건 아주 잘못된 겁니다. 아무것도 안 해도, 선교, 구제, 봉사 다 안 해도 교회가 절대로 포기할 수 없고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야 하는 것은 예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성전에 돌아오셔서 제일 먼저 요구하신 것이 제단을 다시 재건하라는 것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뿐만 아니라 44장 1절로 3절에 보면 이제 동문을 닫아놓으라 그러십니다. 하나님께서 동문을 통해 성전을 들어왔습니다. 떠나실 때도 성전에서 동문을 통해 나아가셨습니다. 동문을 닫아놓으라는 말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영원히 함께할 수 있도록, 너희들이 다시는 범죄하고 타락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상징적인 의미에서도 동문을 닫아놓으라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도 신앙생활하면서 주님 앞에 예배자로 나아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것을 그런 삶을 살아갈 때 닫아야 할 게 있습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담을 쌓고 세상과 우리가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빠져 살지 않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것처럼 우리가 닫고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말씀대로 살고 신앙생활을 하기 때문에 모든 게 다 오픈되어 있고 열어놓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동문을 닫아놓으라 그럽니다. 하나님이 동문을 통해 성전에 들어오셨고 임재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하나님 중심으로 가야 합니다. 닫고 있어야 될 게 있고 열고 있어야 될 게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제일 먼저 성전에 돌아오셔서 책망하신 게 뭡니까? 레위인들의 죄에 대하여 책망하셨습니다. 여러분, 어제도 말씀드렸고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모든 성도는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우리 자체가 레위인입니다. 목사만 레위인이 아니고 전도사, 선교사만 레위인이 아니고 모든 성도는 예전 구약식으로 말하면 구별된 레위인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은 레위인을 특별히 택하셔서 그들이 이스라엘 백성과 구별되어 하나님을 섬기도록 만드셨습니다. 오늘날 성도는 세상 속에 살지만 세상에 속해 있지 않고 세상을 변화시키도록 구별된 레위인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자리, 그것이 일터든 가정이든 동네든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아야 할 제사장적 사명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교회 다니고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은 다 이 시대의 레위인인 겁니다. 교회를 지켜야 하고 교회를 보호해야 되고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 헌신해야 되고 주님의 이름을 높여야 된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레위인들이 잘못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제 새로운 제사장 가문으로 사독의 가문을 세웁니다. 에스겔도 사독의 가문의 집안 식구입니다. 44장 15절로 31절에 보면 이제 레위인들이 문책을 당하고 하나님께서 사독 가문을 통하여 새로운 레위인으로서의 사명, 제사장의 사명을 감당하게 하시는데 그 레위인들이 감당 못했기 때문에 사독의 후손들이 주님 앞에서 새로운 사명을 감당합니다. 유대인들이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사명을 감당하지 않을 때 그 구원의 은혜와 전 세계를 복음화하는 역할이 이방인에게 간 것처럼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바르고 경건하게 그리고 조심성 있게 행동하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주어진 역할을 다른 이들에게 맡길 겁니다. 여러분, 선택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처럼 감사하고 영광스러운 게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사명, 우리가 감당해야 될 몫을 정말 성실히 잘 감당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착하고 충성된 종이라 칭찬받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45장으로 넘어가면 새 시대가 됐을 때 땅을 나누기 시작합니다. 이 족장들에게, 지파들에게 땅을 나누어 줍니다. 새 이스라엘을 건설하는 일은 이스라엘의 각 지파들이 거할 것을 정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살아가는 곳을 허락하시고 인간들에게 알맞게 골고루 살도록 그렇게 역사하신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정말 이 땅에서 살면서 어떻게 해야 되는 거냐? 모든 사람들이 공평하게 온전히 잘 더불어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추구하며 살아야 합니다. 경제 정의, 사회 정의라고 하는 것은 신앙과 별개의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지파들마다 땅을 주시고 그 지파들이 그 땅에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지구라는 별을 우리가 지키며 살아갈 때 우리가 더불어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은혜를 생각하고 노력하고 추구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근거가 이 땅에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이 땅은 하나님의 것이고 우리의 것이 아닙니다. 부동산 투기라든지 자기의 재산을 늘리기 위해서 땅을 악용한다든지 하는 것들은 사실은 하나님의 뜻에 어긋나는 것입니다. 이제 45장 9절로 17절에 보면 통치자들에 대하여 책망하시면서 바르게 하라라고 하는 요청을 하십니다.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떤 조직에 또는 어떤 공동체의 리더의 자리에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삼가 조심해야 합니다. 권력을 자기 마음대로 휘두르려고 하는 유혹에 빠지게 되면 자기도 망가지고 공동체도 망가집니다. 저는 목사니까 평생 목회 잘 하시다가 말년에 가서 자기 뜻대로 뭐든지 해보려고 그렇게 욕심부리다가 망가지는 그런 목사님들도 많이 보았습니다. 그런 장로님, 권사님도 많이 보았습니다.
교회가 마치 자기 것인 양, 자기 뜻대로 가정과 가족도 내 뜻대로 하려고 할 때 문제가 생기고 갈등이 생깁니다. 하나님께서 리더의 자리에 세워주신 것은 잘 섬기고 돌보라고 한 거지 마음대로 착취하고 자기 뜻대로 하고 자기 멋대로 하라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 정치 지도자, 사회 지도자, 경제 지도자, 교육 지도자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인식을 가지고 그 사명을 감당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도리어 리더이기 때문에 망가지고 리더이기 때문에 그릇된 길로 가다가 정말 지옥으로 떨어지고 말 겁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사람이 법 앞에 평등하다고 하시면서 왕이나 백성이나 모두 율법 앞에 평등하고 모두가 동일한 법을 적용받아야 된다고 강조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특권, 자기 권리 주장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에스겔이 이제 앞으로 미래에 되어질 일을 40장부터 48장까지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돌아가서 그 땅에서 행해야 되고 누려야 되고 지켜야 될 것들을 가르치시면서 왜 이렇게 법 앞에 평등하다라는 걸 강조하냐면 그 이전에 이스라엘이 범죄할 때 지도자들이 자기들의 기득권, 특권을 주장하며 백성들을 온전히 섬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정말 흥미있고 재미있는 것은 46장 19절로 24절에 나오는 부엌 이야기입니다. 마치 오늘날 현대교회에서도 부엌에서 갈등 생기고 분쟁 생기는 걸 에스겔이 아는 것처럼 하나님이 이미 에스겔을 통해 경고하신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본당에서 예배드릴 땐 비교적 조심합니다. 그런데요, 부엌에 가서 봉사하다가 부엌 봉사하다 거기서 갈등 생기고 마찰 생기고 싸움 나고 이런 거 얼마나 많이 보았는지 모릅니다. 안타깝고 속상하지만 사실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46장 19절로 24절에서 뭐라 말씀하십니까? 절기, 제단, 지도자, 레위인, 사독의 자손 다 얘기하시고 마지막에 이야기하시는 것이 바로 부엌입니다. 여러분, 부엌에서 왜 부엌이 거룩하냐? 하나님께 드릴 제물을 거기서 삶고 준비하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부엌과 관계된 아주 비극적이고 정말 경고망동하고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벌받은 사람 누굽니까? 엘리의 아들들입니다. 엘리의 아들들이 그 부엌에서 지켜야 될 거룩함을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결국 비참하게 죽고 엘리도 죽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오늘 저와 여러분이 정말 조심하셔야 될 건 본당만이 아니라 부엌입니다. 사람들이 보는 데가 아니라 보지 않는 데입니다. 내 마음대로 휘둘고 싶은 어떤 그런 장소와 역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에스겔서 43장부터 46장까지의 내용에서 왜 마지막에 부엌에 나왔을까를 우리는 잊지 말으셔야 합니다.
특히 여성들이 부엌에서 서로 권력 다툼하고 자기 주장하고 자기 뜻대로 뭔가를 하려고 할 때 교회도 가정도 문제가 생깁니다. 시어머니와 며느리 사이에 부엌에 주도권 놓고 싸우면 그 가정 평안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43장부터 46장의 말씀을 보면서 정말 현재가 아닌 미래에 앞으로 되어질 일들을 말씀하시면서 하나님이 새로운 이스라엘에게 그리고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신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떠나신 성전에 돌아오고 제단을 쌓고 동쪽 문을 닫고 하는 이 모든 것들, 마지막에 부엌 이야기까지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건 뭐예요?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이 가득한 성전을 바라보며 우리도 거룩하게 살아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율법 앞에서 공평하게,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고 순결하게 정의와 공의를 지키며 살아라 라고 요구하시는 겁니다. 이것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땅에서 정말 저 하나님의 거룩한 나라 바라보며 이 땅에 허락하신 성전 중심으로, 예배당 중심으로 신앙생활을 바르게 하고 온전히 하고 겸손하게 하고 섬기며 하고 최선을 다해 하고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고 청지기로서의 사명을 온전히 수행하다가 주님 부르실 때 주님 앞에 서는 것, 그것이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아주 중요한 원칙이자 기준이자 태도인 겁니다. 하나님께서 성전으로 돌아오신 것으로 시작하여 46장의 부엌 이야기로 끝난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어느 자리든 내가 내 뜻대로, 내 마음대로, 내 생각대로 하고 싶은 바로 그곳이 오늘 46장에 나온 부엌일 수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제물을 쌓는 일도 거룩한 일이고, 제물을 번제로 태우는 일도 거룩한 일이고, 하나님 앞에서 예배하는 일도 거룩한 일입니다. 에스겔이 하나님의 임재를 보며 그가 엎드려 경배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거룩하게 두려워할 줄 알아야 온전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현대교회가 하나님 알기를 우습게 하는, 하나님의 거룩하신 모든 법과 제도와 전통과 이 풍습을 가벼이 여기는 정말 잘못된 모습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우리가 온전히 신앙생활을 제대로 잘 감당하려면, 끝까지 믿음의 길을 달려가다가 주님 나라 들어가려면 정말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인정하고 성전을 향하여 동문을 닫고 제단을 수축하고 우리에게 맡겨진 역할을 잘 감당하고 공의와 정의를 따라 긍휼과 자비를 따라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따라 그렇게 살아가시고, 그러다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칭찬받고 인정받는 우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되시기를 소망하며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원하신 새 예루살렘은 먼저 제단을 세우고 하나님께 제사하며 성전을 거룩하게 유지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거룩한 구역을 설정하고 그 중앙에 성전을 세우고 모두가 기업을 가지되 군주의 주관 아래 절기들을 거룩하게 지키고 사랑과 정의와 공평이 흐르는 공동체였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들에게도 그런 하나님의 나라, 그런 하나님의 교회를 이루어가라고 오늘 에스겔을 통하여 말씀하시는 것을 알아듣고 깨닫고 실천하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성소만 거룩한 게 아니라 부엌 또한 거룩하다는 사실을 잊지 않고 하나님 앞에 언제나 어디서나 거룩과 순결한 모습으로 살아가며 예배하는 저희 모든 믿음의 식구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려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